앞으로 10년, 20년, 30년은 정말 창업의 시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름도 들어보지 못했던 스타트업들이 나타나서 사업을 빠르게 일으키고 대기업이 되는 그런 시대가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콘 빌더 장대표입니다. 요즘은 가히 창업의 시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2의 벤처 붐이라고도 하죠. 수많은 스타트업들이 창업을 시도하고 있고 특히 대학생들도 취업보다는 창업에 관심을 갖는 학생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벤처 캐피탈과 같은 투자 기관들은 1년에 약 5조 정도의 펀드를 결성을 해서 투자를 또 하고 있고요. 창업을 해서 성공한 창업가들이 또 투자자로 변신해서 스타트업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기업도 투자 부서를 만들거나 또는 자회사를 만들어서 스타트업을 발굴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요즘의 시대는 스타트업의 시대고 창업의 시대고 혁신의 시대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서는 그 변화를 따라가거나 아니면 변화를 주도해야 되는데요. 변화를 주도하는 사람들이 창업가가 될 것이고, 변화를 주도할 수 있는 능력은 없지만 그런 혁신에 동참하고자 하는 분들은 투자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반드시 엔젤 투자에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앞으로 10년, 20년, 30년은 정말 창업의 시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름도 들어보지 못했던 스타트업들이 나타나서 사업을 빠르게 일으키고 대기업이 되는 그런 시대가 될 겁니다. 이미 쿠팡, 카카오 같은 회사들이 그런 것을 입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느끼기에는 대기업들도 상당히 불안할 겁니다. 기존에 들어보지도 못했던 회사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짧은 기간 만에, 한 10년 만에 시가총액이 수십조 원 회사로 커버리거든요. 자, 이처럼 요즘은 안심할 수 없는 시대입니다. 기회의 시대이기도 합니다. 엔젤 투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데요. 먼저 엔젤 투자에 대한 좀 이해가 필요해서 오늘은 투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투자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주식회사의 주식이 거래되는 시장을 투자 시장과 유통시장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유통시장은 기존의 주식이 거래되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비상장 회사는 기존의 주식이 거래되기 힘들죠. 그래서 주식시장에 상장을 하는 겁니다. 코스닥과 코스피 같은 주식시장에 상장을 해서 주식이 원활하게 거래가 되면 기존 투자자들이 주식을 팔고 현금화해서 나갈 수도 있고, 또 새로운 투자자들이 쉽게 그 회사의 주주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유통시장에 진입을 하게 되면 기업의 주주가 아주 빠르게 교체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게 되겠죠. 그런데 오늘은 유통시장이 아니라 발행시장, 즉 투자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투자시장은 뭘까요? 발행시장은 뭘까요? 기업이 사업 초기에 성장을 해 나가는 데는 항상 자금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이 은행이나 정부에서 자금을 빌리는 대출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투자를 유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출을 하는 방법은 회사가 가지고 있는 매출이나 자산을 담보로 해서 돈을 빌리고 나중에 갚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 창업 기업들이 그러한 방법을 많이 활용을 하고요. 투자는 기업의 가치가 빠르게 상승을 해서 매출과 이익도 매출이 빠르게 상승을 하고 기업의 가치가 빠르게 상승을 해서 주식의 가치가 올라갔을 때 매력을 느끼는 투자자들이 투자에 참여할 때 투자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초기 이 스타트업 투자에 있어서는 투자 시장이 많이 활성화되어야 되는데요. 투자 시장을 이해하기 전에 먼저 기업의 성장 단계에 대해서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창업가는 아이디어와 기술을 가지고 사업을 기획을 해서 제품을 개발하고 시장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자, 2단계, 아이템을 기획하고 개발하는 단계. 이때는 이 사업이 될지 안 될지 정확히 알 수가 없겠죠. 자, 이 기획 개발 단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획 개발 단계를 넘어서서 제품이 만들어지고 이제 시장에 진입을 해서 제품을 판매하고 그리고 매출이 나오기 시작하는 단계, 이 단계를 사업화 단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업화 단계에서 매출이 나오고 점진적으로 이제 시장이 열리기 시작할 때 기업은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성장 단계는 설비도 늘리고 직원도 뽑고 해서 많은 매출을 일으키는 단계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자, 이 단계를 성장 단계라고 합니다. 기업은 성장을 할 때 기획 개발 단계, 사업화 단계, 성장 단계 세 가지 단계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각 단계별로 각 단계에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자, 각 단계에 투자하는 투자자들은 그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자, 기획 개발 단계에서 투자하는 투자자들을 액셀러레이터라고 합니다. 액셀러레이터는 보육, 스타트업은 아직 기획 제품의 아이디어와 기술을 사업화를 못한 단계죠. 그래서 전문성을 가지고 그 아이템의 가능성을 검증을 하고 사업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려주는 그런 일을 하는 걸 보육이라고 합니다. 스타트업을 보육을 하고 투자하는 일을 하는 투자기관입니다. 저희 알토란 벤처스도 액셀러레이터입니다. 저희 알토란 벤처스도 스타트업을 코칭하고 그리고 투자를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자, 그래서 투자와 보육을 하는 회사가 액셀러레이터인데, 액셀러레이터가 되려면 중소벤처기업부의 창업기획자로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일정의 요건을 이제 맞춰야 되겠죠. 전문 인력이 있어야 되고 자본금 요건도 있고 그다음 설비도 갖춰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중소벤처기업부의 창업기획자로 등록을 하면 액셀러레이터는 스타트업에 투자를 할 수 있고요. 개인 투자 조합 또 벤처 투자 조합, 이 두 가지 형태의 조합을 결성할 수 있습니다. 개인 투자 조합은 업무집행 조합원 GP가 조합을 결성해서 운영을 하는데 출자자들을 모아서 펀드를 만들죠. 펀드를 운영하는 GP가 개인 투자조합은 원래 개인이 할 수 있는 건데 법인도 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해줍니다. 액셀러레이터에 한해서요. 그리고 벤처 투자조합은 법인 기업들이 펀드에 100% 다 출자자로 참여할 수 있는, 법인 기업이 참여하기 때문에 펀드의 규모가 많이 커질 수 있겠죠. 이렇게 펀드를 결성할 수 있는 권한을 갖습니다. 펀드를 결성해서 기업에 투자도 하고 기업이 성장할 수 있도록 보육을 해서 그 다음에 후속 투자를 유치해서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내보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액셀러레이터가 보육을 하고 투자를 해서 사업화 단계에 진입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투자하는 투자자가 있어요. 바로 엔젤 투자자들입니다. 자, 엔젤 투자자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우리가 말하는 엔젤 투자자가 있고, 그리고 엔젤 클럽이 있고, 그리고 개인 투자조합, 또 크라우드 펀딩, 이렇게 네 부류가 있습니다. 자, 엔젤 투자자는 사실 기업의 사업이 성공할지 성공하지 못할지 확정이 안 된 상태에서 투자하는 아주 극초기 단계 투자자들입니다. 그래서 엔젤 투자자들은 투자만 할 게 아니고 회사에 투자를 하고 그 사업이 성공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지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하는 대부분 엔젤 투자는 3F라고 하죠. 3F는 뭐냐면 패밀리, 가족한테 돈을 투자를 받아서 창업을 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학교를 졸업하고 창업을 하고 싶을 때 가장 먼저 자금을 가져오는 게 부모님이잖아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자금을 가져와서 창업을 하고, 그래서 사업을 5천만 원을 예를 들어서 빌려서 창업을 했어요. 그래서 사업을 한참 하고 있는데 5천만 원 정도 되면 한 6개월 정도 되면 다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돈이 다 소진이 되고 나면 돈 어디서 조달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어디로 가겠습니까? 바로 친구들한테 갑니다. Friend, family, friend. 친구들한테 가서 너 나 믿지? 나 누구야? 나를 믿고 투자 좀 해줘. 이렇게 해서 투자를 받아서 또 사업을 이끌어 갑니다. 그래서 6개월 정도 하면 또 자금이 떨어져요. 그러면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나하고 관련성은 없지만 이 사업에 관심을 가질 만한 일반인들을 이제 만납니다. 근데 그 일반인들이 엔젤 투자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하는 말을 들어보니까 그럴듯해서 투자를 하는, 근데 투자에 대한 지식과 경험이 없는 이런 사람들을 fool이라고 합니다. FOOL, 바보라고 하죠. 그래서 못 모르고 그냥 묻지마 투자하는 사람들. 그래서 3F라고 그래요. 일반적으로 family, friend, fool. 근데 이거는 이제 엔젤 투자가 아니고요. 묻지마 투자고, 제가 말씀드리는 엔젤 투자는 스타트업이 어떻게 사업을 일으키고 어떻게 발전하고 성장하는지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그 경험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엔젤 투자자가 돼야 됩니다. 저는 10년 동안 그 일을 이제 해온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엔젤 투자는 정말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면 너무 힘들고 어려운 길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미 경험을 하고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투자를 하면 훨씬 수월해지겠죠. 자, 그런 엔젤 투자자가 있고요. 그 엔젤 투자자들, 아직 경험이 부족한 엔젤 투자자들이 혼자서 하면 자금의 규모도 뭐 보통 몇 천만 원 정도밖에 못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한 3천만 원 정도 투자할 사람들이 10명이 모이면 3억을 투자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만들어진 게 엔젤 클럽입니다. 우리나라에는 한국 엔젤 투자협회 산하에 엔젤 클럽이 수백 개가 등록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끼리 엔젤 투자 활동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개인 투자 조합이 있습니다. 개인 투자 조합은 엔젤 클럽하고 좀 성격이 다른 게, 엔젤 클럽은 개인들이 기업을 발굴해서 서로 같이 심사한 다음에 개인의 자격으로 그냥 각자 투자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좀 관리도 잘 안 되고 투자를 효과적으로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개인 투자 조합이라는 걸 결성을 해서 그 중에서 엔젤 투자를 가장 잘하는 사람이 업무집행조합원, 조합을 운영하는 GP가 되고 조합장이죠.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이 LP로 참여해서 펀드를 결성해서 3천만 원씩 10명이면 3억이잖아요. 그 3억을 펀드에 담아서 펀드 이름으로 투자하는 거죠.
그리고 개인들은 3천만 원씩 투자한 개인들은 그 펀드의 출자자가 되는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개인 투자조합 이름으로 투자하고 투자조합 이름으로 기업하고 소통을 하니까 훨씬 효과적이겠죠. 그게 개인 투자조합이고요. 자, 그 다음에 크라우드 펀딩이 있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은 공모 방식으로 투자를 유치하는 방식인데요. 사실 공모는 라이센스가 있지 않으면 유사 수신 행위에 해당이 돼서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감위에서는 온라인 소액 투자 중개업자라는 제도를 둬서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을 운영할 수 있는 업체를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라우드 펀딩은 투자 가치가 있는 기업들을 발굴을 해서 온라인 플랫폼에 기업을 올려놓으면 투자자들이 그 기업들을 온라인에서 검색을 해서 내용을 확인을 하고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바로 투자할 수 있는 중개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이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이 한 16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대부분 많은 기업들이 후원형 크라우드 펀딩, 상품형 크라우드 펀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알토란벤처스 산하에 펀딩포유라는 자회사를 두고 있는데 이 펀딩포유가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이, 유망 스타트업이 이 플랫폼을 통해서 투자를 유치하고 또 엔젤 투자자들이 좋은 투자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엔젤 투자자, 엔젤 클럽, 그리고 개인 투자 조합, 그리고 크라우드 펀딩, 이게 엔젤 투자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성장 단계에서 투자하는 투자 기관이 있어요. 바로 벤처 캐피탈입니다. 벤처 캐피탈을 우리나라에서는 중소기업 창업 투자 회사라고 합니다. 중소기업에 투자하는 그런 회사죠. 벤처 캐피탈은 보통 자본금이 한 20억 원 이상이고요. 그리고 중소벤처기업부에 이제 등록을 하게 되는데, 벤처 캐피탈은 기업 가치가 100억 내외 정도 되는 기업에 보통 한 10억에서 20억 정도를 투자하는 그런 투자 기관입니다. 투자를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펀드를 결성합니다. 근데 벤처 캐피탈이 결성하는 펀드는 일반 개인들이 물론 참여도 하지만 이제 개인이 참여하려면 수백억 정도를 투자를 해야 되고요. 일반적으로 정부 지자체나 또는 공적기관들 또는 금융기관들, 법인, 이런 자본을 많이 가지고 있는 기관들이 출자를 해서 펀드를 만들고, 펀드의 규모는 보통 한 500억에서 크면 한 3천억 이 정도의 펀드를 만들어요. 예를 들어서 500억짜리 펀드를 만들어서 결성을 하면 그 자금을 가지고 기업들을 발굴해서 기업당 운용 전략에 따라 다르겠지만 작게는 한 10억에서 20억, 많게는 50억에서 100억 이런 자금들을 여러 기업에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서 이제 출자자들한테 배분해주는 그런 일을 하는 회사입니다. 자, 우리나라에는 비상장 투자 기관으로 보면 크게 세 그룹으로 나눠집니다. 액셀러레이터가 있고, 그 다음에 엔젤 투자자가 있고, 그리고 벤처 캐피탈이 있다. 물론 액셀러레이터들도 엔젤 투자도 합니다. 그리고 벤처 캐피탈도 엔젤 투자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요즘은 그 영역이 이렇게 제한되어 있지 않고 서로 이렇게 혼합되어서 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오늘은 이 투자 시장에서 활동하고 있는 투자 기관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앞으로 10년 또는 20년, 30년을 엔젤 투자에 관심을 가지셔야 한다고 했는데 어떤 방법으로 엔젤 투자를 해야 되느냐 가장 궁금할 거예요. 제가 제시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개인 투자조합을 결성하는 개인 투자조합에 출자를 해서 참여하는 방식이 있고요. 이 방식은 간접 투자 방식입니다. 마치 여러분들이 자산운용사에서 운영하는 펀드에 가입하는 그런 방식하고 똑같고요. 그 다음에 내가 좀 엔젤 투자를 직접적으로 나는 기업을 내가 선별할 수 있다. 그리고 내가 선호하는 기업의 유형이 있다. 그러면 직접 투자 방식으로 투자를 하는 건데 그거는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을 통해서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또 이제 이 비상장 벤처 투자를 아시는 분들은 본인들이 직접 기업을 발굴해서 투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그거는 좀 전문가가 되었을 때 가능한 일이고요. 내가 잘 모르는 분야라면 두 가지 방식, 개인 투자조합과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투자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은 비상장 벤처 투자 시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엔젤 투자, 앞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꼭 한번 관심을 가지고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